나랑 붙어! 나랑 한번 붙어! 나 진짜 내려가서 붙어!
<laughs> 아, 시안이. <laughs> 시안이 잘하네. 어. <laughs> 은호 잘하네. 어? 은호 잘하네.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주세요. 먹방.
근데 얘가 이렇게 저도 부셔주세요.
스트라이크 획득한 준비 다 해주세요.
오. 요 안에는 부셔주세요. 근데 저기 안에. 야, 나는 앉아? 나는 앉아. 너 미안이다, 너 미안. 나는 어? 아니, 물 있어. 이거 먹어. 야, 물 줘. 이거 먹어. 너 물 줘.
야.
내 입맛에 너 국물 나 벌써 다 먹었어. 이거
어, 유튜브 구독자들에게 보여주세요. 어.
고릴라 코치님, 얘 이름 뭐예요? 아니, 말해주지 마세요.
자, 얼굴 한번 보세요.
저 저번 영상 때, 저 영상에 안 나왔습니다.
어. 자, 멋있는 모습, 멋있는 모습 보여주세요. 멋있는 모습.
나도 해봐야지.
근데 맛있게 많이 먹어야 돼, 얘들아. 알겠지? 아, 맛있게 잘 먹는 우리 이한희 선수가, 아, 윤우도 지금, 어, 내일 왠지, 어, 내일 엄청난 골을 넣을 것 같은, 어.
그러니까
어.
어바이드 자주 나왔어요.
<laughs>
좋았어.
<laughs>
좋았어. 영차. 하나. 선생님이랑 조용히 안 할 겁니다.
<laughs>
저 조용히 안 할 겁니다. 너무 시끄러워질 겁니다.
어, 조용히 안 하면 어떡합니까, 지금. 흔들고, 흔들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우리 조용히 하지 아니야? 코치님은 왜 맨날 영상. 하지 마! 나도 신이야. 아니야. 아니, 왜 나는 안 깨워? 야, 준우가 먼저.
어.
준우가 더 늦게 하나, 둘.
하나. 자, 목소리를 하나로 맞춰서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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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고맙습니다. <laughs>
하트 속에 있는 윤우. 안녕. 야, 아니야. 내 거야? 왜 이런 걸까요? 아, 나 이거 아까 전에 조용히 하면 단장님 화장실가 있냐고요? 단장님. 야, 단장님 할 사람 손! 단장님, 단장님 할 사람 손. 세 명밖에 없잖아. 네 명. 너도 단장님. 아니야? 코치님? 세 명이잖아. 코치님. 단장님이 나, 나는. 코치님, 코치님 세 명에 단장님 네 명. 오케이. 다수결, 다수결로 단장님.
방금 너희들은 어디로 와? 너희부터 선택해.
저기 단장님 원하.
선생님?
아, 단장님 원하라고.
야, 너희들 어디로 오냐, 빨리 선택해.
어, 치킨을 원합니다. 가운데, 난 가운데. 단장님. 이유성 코치님. 이유성 코치님.
아.
야, 난 단장님 할래.
어, 어레, 어레, 헤이, 헤이, 헤이. 야, 누가 제일 응원 잘하냐, 봅시다. 아, 오늘의 주인공은 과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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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여주고, 어, 건들지는 마세요. 다, 카메라를 건들지는 마세요.
야! 세로몬이 보여요. 세로몬이, 세로몬이 보여주는 거야? 같이 찍.
어, 애들 다 불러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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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지 마.
누가 오늘의 댄스의, 댄스의 신입니까? 오. <laughs> 야, 코치님이 예쁘게 편집해가지고, 어, 세계적인 스타로 만들어 드릴게요. 어. 한 명씩 댄스 타임, 한 명씩 나오세요. 여러 명 나오지 말고, 한 명씩 댄스 타임. 야, 어, 카메라는, 카메라는 건들지 마세요. 카메라 건들지 마세요. 상우야, 다 그쪽에 나와. 어, 뒤에. 야, 야, 최고! 자, 어, 자, 우리, 어, 다 같이 오늘 여러분들, 어, 시합 재밌게 잘했습니까? 네! 다 본선 올라갔죠? 네! 자, 오늘 다 본선, 오늘 다 열심히 해준 덕분에 다 본선 올라갔는데, 우리 다 같이 수고했다는 의미에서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줍니다. 어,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수고했어, 수고했어. 어, 자, 그리고 감독님한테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실장님한테도 수고하셨습니다. 마르코스 감독님한테도 수고하셨습니다. 어. 하나, 둘, 셋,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어, 어, 네, 어. 야, 애기 선물, 선물 예약합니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아, 이쪽팀! 어, 어, 네, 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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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어, 어, 네, 어, 네. 자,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자, 드디어 찌. 자, 찌 내리고, 찌 내리고, 묵 내리세요. 찌 내리고, 묵 내리세요. 빠만, 빠만 드세요, 빠만. 자, 다시 한번 갑니다. 가위바위보!
자, 묵 빼고, 묵 빼고 다 내려, 묵 빼고, 묵 빼고 다 내리세요. 자, 자, 남자는, 남자는 묵이었습니다. 다음엔 뭘 낼지. 남자는 묵이다. 남자는 묵입니다. 자, 가위바위보! 아, 빠, 빠, 빠! 세 명 남았습니다. 세 명 남았습니다. 자, 백강, 아, 백강이랑 자, 세 명. 자. 왜, 왜, 왜요? 혹시, 아, 혹시 이렇게, 혹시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됐습니까, 이렇게? 어. 아니에요. 평강의, 평강의 양심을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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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평강이 일어납니다. 자, 자, 요 세 명, 네 명이서 하는 거야. 자, 자, 요, 요거 꿀팀은 이제 빠지겠습니다. 요 세 명이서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가위, 가위바위보! 아우, 자, 라율이랑 평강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라율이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라율이 선수 이쪽으로 오세요. 자, 라율이 선수. 야, 이 중에, 이 중에서 뭘, 뭘 고르고 싶니? 자, 여기, 어, 여기에서 지금 여러 가지 잡동사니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너 뭘 고르고 싶니? 뭘 하고 싶니? 아, 이건, 야, 라율이는 고래를 좋아하는구나. 이거는, 어, 울산 대표되는 인형이에요. 고래 인형이에요. 그래서, 어, 고래 인형. 어?
오!
정답! 자, 다음, 다음, 다음.
우와, 이거. 오.
스테이크 정답! 와! 네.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앞에 누가 있어? 뭔데, 뭔데? 아나운서야, 저 사람이? 근데 뭔데, 뭔데, 저 사람이 뭔데? 뭐 하는 사람이야, 뭐 하는 사람이야? 축구 선수. 자, 축구 코치 맞아요. 축구 코치 맞습니다. 자, 다음 빨리 빨리.
오!
높이뛰기 아닙니다.
야, 하지마.
장대 높이뛰기도 아닙니다.
야, 하지마! 다쳐. 어.
다이빙 선수 정답. 와, 잘했어. 조성아 다치게 하지 마. 양궁 정답, 양궁 정답. 승마 정답. 와, 백수환 날아다닌다. 볼링 정답, 볼링 정답. 와.
쉽네, 이거는.
스키 정답.
어. 자기가 뭔지 모른다.
모르면 단장님 찬스, 모르면 단장님 찬스. 컬링, 컬링, 컬링 정답.
아, 거의 안 도와주셨으면서 왜?
시작! 누가, 누가 제일 빨랐습니까?
전마, 아, 자, 야, 전마 누구? 하나,
다음, 다음 문제 준비. 고!
두 번, 아, 두 번째.
자, 이 번, 이 번, 이 번, 신호등 정답! 고! 일 번 팀! 달력, 달력 정답, 달력 정답. 와. 준비, 고! 일 번! 넥타이 정답. 어. 도영이가 딱 응원 최고 에프씨 화이팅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딱 똑바로 앉아서 이제 멋있는 모습으로 완전히, 어, 무장합니다.
아, 도성이가 있기 때문에 패스 줘도 되고. 어. 하다가 니는 저 사이드에서 바꾼다. 아마 태연이가 바꾸, 태훈이가 잘하면 태, 도원이가 바꾸고, 도원이가 잘하면 태연이가 바꾸고. 괜찮지? 어. 나머지 또 긴장되는 사람 없지?
예.
또 긴장되나?
예.
아, 괜찮다. 그것도 자연스러운 반응이고, 여러분들 이제 열심히 하면 된다. 어.
오늘 두 경기 합니까?
응. 어, 두 경기. 어.
다음 경기에 나가서 오후에는 안 합니까?
아, 자. 오후에, 어, 오전에 거의 다 끝났거든. 점심 때까지 하면 된다. 자, 우리가 화이팅 하자. 자, 일어서.
아니 이거 지면 경기 끝 아니에요?
어, 지금 이제 경기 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기려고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지? 그지? 경기 끝나고 난 뒤에는 모든 거 그냥 끝나는 거야. 알았어? 뭐 억울해 한다고 울거나 이럴 필요는 없다고. 알았어? 끝나고 난 뒤에는 다 끝난 거니까 괜찮아. 경기 중에만 최선을 다하면 돼. 알았어?
네.
부족한 거 있으면 또 하면 되지. 뭐, 그런 말을 안 하는 게 좋지. 안 그래? 그리고 신경 쓰지 마라. 경기장에서 어떤 거 하든 신경 쓰지 마라. 경기 중에 전투처럼 최선을 다하고, 나와서는 그냥 안아주면 된다. 알았어? 서로 서로 칭찬해주고, 상대방도 잘했다 박수 쳐주고. 괜찮지?
어, 훈련해. 알겠어. 뭐 생각하니까, 그지? 후회 없지? 없어봐. 후회 없나? 어, 최선을 다했으면 됐어. 알겠어. 어, 뭐, 화이팅 하자.
자, 화이팅 한번 멋지게 해주세요, 마지막!
이거는 해. 화이팅 해. 네, 저 크게 최고해. 어, 어.
최고팀!
화이팅! 수고했습니다.
최고, 최고!
화이팅! 너무 잘했어. 얘들아, 오늘 너희들 주인공이다.